죄송한데 제가 잠깐 나갔다. 네.
Getting inside O'Shea, getting his shot away, and what a stunner! That is an absolutely fantastic goal from...
안녕하세요. ZEUSFC 강인구입니다.
Getting inside O'Shea, getting his shot away, and what a stunner! That is an absolutely fantastic goal from Bellamy, and City have responded again. What a football match we've got here.
뭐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풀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내 스스로가 정한 그런 탈출구? 나이대도 되게 다양한 사람들끼리 그 정말 순수하게 경쟁할 수 있는 그런, 뭐 생각보다 변수도 많고, 뭐 이 지난번엔 저 팀을 이겼는데 이번에는 막 무참히 질 때도 있고 막 그런 재미 때문에 계속 하게 되고 앞으로도 계속 기회가 된다면 참여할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운동 간다 그러면 잘 보내줬으면 좋겠고, 안 다치고 항상 더 건강하게 운동하고 들어갈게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 골을 넣기 위해 하는 그런 과정들이 정말 멋있고 소름 돋고 그런 맛 때문에 계속 쭉 축구를 하고 하게 되는 것 같고, 운동하고 들어갈게. 사랑합니다. <laughs>